전 주원티비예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안 나오고 주원이 TV가 안 나오고 스파이더맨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스파이더맨이 저걸 쓰러뜨릴지도 모르는데 스파이더맨이 너무 세요. 이 제품은 제가 만든 거예요.
얼굴이 보고 싶어요.
그럼 여기 있어요. 이거 이 설명서를 해야 돼요.
주원티비 얼굴 좀 보여주세요.
그리고 이 박스예요. 이거는 저 생일 때, 저 오늘 생일이거든요. 내일이 저 생일이요. 네, 근데 이걸 줬어요, 친구들이. 오늘 유치원에서 생일 파티를 했거든요.
주원티비 얼굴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?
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이건 그리고 제품이 제 7살인데 이제 7살이 됐는데 제품이 8살만 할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8살.
어디? 아,
8 years old. Everyone can 8 years old. Just 8 years old can. 저는 한국어를 미국어로 할게요. 왜냐 Korea and English she and look. 그러니까 제가 미국어랑 한국어랑 할게요. There is a 스파이더맨. 이건 스파이더맨이에요. 제품이 저 친구가 주고 그다음에 저 레고가 많이 갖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 절대 쉽다고 말하면 안 돼요. 저는 이거 쉽다고 말해서 그러면 안 돼요. 지금 몇 시야?
자야 돼요.
아, 몇 시냐고.
자야 돼요.
아, 몇 시?
이제 10시 다 돼.
지금 10시 다 되려고 하거든요. 그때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. 난 80, 80, 18, 8이에요. 그리고
88, 88.
88개 페이지가 있어요. 그리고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줄게요. 스파이더맨 발사.